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의 전문가 이정열입니다. 자, 금일은 십일월 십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네 시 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실 종목은 현대글로비스라는 기업이고요. 코드 번호는 공팔육이팔공입니다. 자, 현대글로비스가, 어, 오늘 주가가 상당히 강세를 보였었는데 최근에, 어, 서서히 고개를 들어 올리면서 어, 오늘 슈팅이 나왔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현대글로비스가 최근에 조금 있었던 이슈들을 한번 살펴보면은 어, 수소 물류 체계를 구축을 한다. 수소 충전 가격이 이십 퍼센트 싸진다라는 부분들. 수소 생태계 조성을 위해 인프라 확충 나서는데 거기에 중심이 현대글로비스다. 어, 현대제철, 현대자동차, 현대가스공사, 에스피지와 수소자동차용, 수소차용, 어, 수소유통산업 발전을 위해 양해각서를, 어, 차-, 체결을 했다라는 부분들. 어, 현대제철 수소공장에서, 어, 진행됐는데 여기에 수소 운송 시스템은 내년 상반기부터 가동을 한다라고 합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현대글로비스에서 수소 공급망 관리 최적화 플랫폼을 이용해 효율을 높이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각 충전소의 수소 잔량, 이제 어, 이런 데이터들의 알고리즘을 제공을 해서 충전 공급 계획을 수립할 예정이다. 자, 여기 이런 부분들을 좀 얘기를 해보면 현대글로비스가 국내에 수소를 유통하면서, 어, 여기에 대해서 실적이 조금, 어, 좀 증가될 수 있다는 부분. 수소 상용 트럭 운영 계획에 따라서 빠르면 내년 상반기 시험, 시범 사업을 통해서, 어, 현대, 현재 운행 중인 디젤 차량을 단계적으로 수소 트럭으로 전환할 예정이다라고 하면서 이제 수소사회 팽창의 도약점이 될 액화수소 도입을 위해서, 어, 특수선박 건조 인수 투자를 단행해서, 어, 호주 등 해외 시장에서 액화수소를 들어올 전략이다. 그럼 뭐 물론 국내에서 수소를 좀 생산을 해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유통을 또 진행하기도 하겠지만은 어찌됐건 수소 물류 체계에서 중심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어, 친환경 에너지 그린 뉴딜 산업과 좀 맞물려서, 어, 기대감을 동반하고 있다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좀 상승하고 있는 부분들이 이런 부분들의 영향을 좀 많이 받아가지고 주가가 강세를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추가적인 상승 흐름도 좀 가능할 것이다 라는 부분들, 어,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 정의선 시대 핵심 현대글로비스 지배구조 개편 환경 조성 중이라고 신재생에너지 인프라 사업 등 미래 먹거리 사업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삼 분기 컨센서스를 하회했지만 내년부터는 실적 반등이 가능하다라는 전망. 이런 것들이 지금 긍정적으로, 어, 반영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들. 뭐 현대모비스의 모듈 에이에스 부품 사업이 일적 분할돼서, 어, 현대글로비스와 합병하겠다고 발표를 했다라고 이렇게 했는데, 지금 이게 이거에서도 한번 실패한 경험이 있는 만큼 어, 여러 안에 나오고, 예, 나오고 있지만, 여러 관련 안이 좀 나와주고 있지만 핵심엔 현대글로비스가 자리하고 있다라는 부분. 이렇게 지배구조 개편이, 어, 변화의 중심으로 설 전망이 되는 현대글로비스가 기업 가치를 높일 수 있다라는 부분. 어, 신재생 에너지 관련 인프라 사업, 어, 수소 관련해서 물류체계 인프라 사업에 진출을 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도 어, 상당한 어, 기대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추가적인 상승도 어느 정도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부분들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에서 어, 정의선 승계 핵심 지목되는 글로비스 회장 취임 후 뒷전으로 좀 밀려났다. 사실 뒷전으로 밀려났다라고 보기에는 좀 사업적인 시간이 좀 필요한 것 뿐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개인 지분을 보유한 대표 기업인 현대글로비스, 현대오토에버, 현대엔지니어링 대한 이사 등재는 고려하고 있지 않고 있는 모습. 지배구조 개편 후에 현대글로비스, 등, 현대글로비스 등은 책임경영 테두리에서 어, 더욱 멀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라고 하면서 뭐, 어, 이슈가 지속 부각될 가능성도 배제를 할 수 없지만 어, 이런 부분들이 어, 왜 지금인가, 어, 리더 교체 가능성이 좀 정몽구 회장이 등기이사로 재선임, 재선임하지 않으면서 그룹 리더 교체 가능성이 점쳐지면서 정 회장이 취임을 하자 어, 시장에서는 왜 지금인가 대한 의문이 뭐 끊어지진 않고 있다. 하여튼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하여튼 현대글로비스가 뭐, 어, 좀 이 기업 가치에 좀 긍정적이다. 어, 이런 부분들 좀 부각을 받고 있다. 자, 현대모비스, 현대차, 기아차, 현대모비스, 그리고 현대모비스, 현대차, 현대차, 현대모비스 뭐 이런 식으로 두 개의 큰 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순환 출자 고리 이런 부분들을 정, 정 회장 일가가 적은 지분으로도 지분을 어, 그룹을 지배력을 유지하는 원천이다. 이런 부분들. 어, 정의선 회장이 안정적인 지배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추, 순환 출자 고리를 형성하고 있는 계열사 주주들을 등한시할 수 없다라는 부분. 자, 여기 이런 부분들. 현대글로비스 좀 개인적으로 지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정의선 회장 여기 좀 갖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어, 이 지분이 앞으로 좀 부각을 받으면서 여기에서 이제 수소 물류라든가 이런 부분들 어, 좀 긍정적으로 점, 점, 그 성장성, 어, 지배구조 개편 어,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도 계속 어, 나와줄 겁니다. 어, 지배구조 개편이라는 이런, 자, 여기에서 어, 중심으로 떠오르고 있다. 기조, 어, 지배구조 개편의 중심으로 떠오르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주가가 긍정적이다라는 부분. 뭐 최근에는 중고차 시장에 진출을 할 건데 여기에서 현대글로비스가 할 것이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좀 나오, 나오기도 했었어요. 근데 중고차 시장에서는 글로비스가 빠지고 현대기아에서 자체적으로 진행을 하면서 지배구조 연계, 글로비스 진출선은 선 그었다. 어, 오픈 플랫폼 형태로 기존 업체와 정보 공유를 하면서 오 년 내 자동차 십만 킬로미터 미만 그 자동차만 인증제로 현대차 중고차 시장을 뭐 진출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던 부분들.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런 요인들로 인해서 어, 기아차가 상승을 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뭐 자동차 판매가 좀 잘 되고 있다라는 부분들, 자동차 시장이 좀 이제 중국이라든가 글로벌적으로도 좀 성장을 하고 있다, 회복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이 부각을 받으면서 현대차라든가, 현대차는 세타 엔진이라든가 그런 충당금을 좀 충당을 했기 때문에 삼 분기 영업이익을 조금 어, 적자를 기록을 했긴 했지만 충당금을 제외한 이익으로 봤을 때는 어, 사상 최대치의 이익을 내고 있다라는 부분들이 어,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고, 기아차도 주가가 좀 상승하고 있는 어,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현대글로비스가 주가가 긍정적으로 반영을 하는 그런, 어, 서브적인, 어, 그 우호적인 그런 환경, 환경을, 어, 조성을 하고 있다. 어, 그리고 지배구조라든가, 어, 수소 물류체계 이런 부분에서 봤을 때도 앞으로도 꾸준히, 어, 영업이익률이 좀 증가될 수 있다. 사실 영업이익이, 영업이익이 굉장히 좋습니다. 어, 굉장히 좋아요. 어, 배당이 그렇게 높지는 않은 편이긴 한데 영업이익률이 꾸준하게 성장을 했어요. 지금까지 성장을 했는데 이번에는 조금 이제 살짝 조정을 좀 받을 수 있다는 부분. 어, 영업이익률도, 어, 영업이익률도 꾸준하게 증가가 됐었던, 어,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회사 자체적으로 해서 이익잉여금이라든가 현금을 확보했다든가 그런 금액들이 상당히 큽니다. 어, 자본금, 자산, 그 부채 비율도 상당히 안정화되어 있는 그런 상황들이고, 어, 영업이익률이라든가 뭐 사실 자본이 굉장히 좀, 어, 탄탄한, 재무적으로 좀 탄탄한 기업이다. 그런 부분들을 좀 확인할 수 있는, 어, 부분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현대글로비스는 저는 일단 긍정적으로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장기적으로 이 산업이 어, 수소 인프라가 완전히 구축이 되기 전에, 어, 전까지 좀 지켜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말씀, 어, 드릴 수 있도록 하고, 이 기업에서 긍정적인 의견, 어, 좀 주가 상승할 수 있다라는 그런, 어, 의견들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매일매일 무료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하셔서 네이버에 들어오시면은 여기 상단 부분 홈페이지 보이시죠? 여기로 들어오시면 여기 라이브로 깜빡깜빡 거리시는 부분 이천이십 년 무료 추천 종목 이 게시판으로 들어오세요. 저희가 이렇게 매일매일 추천드리고 있고, 어, 게시판으로 리딩을 좀 도와드리고 있는데 십일월 육일 금요일, 어, 무료 추천 종목들 한번 살펴볼게요. 게시판에 들어오시면은 하단 부분 쭉 내려와, 내려와 보시면은 이렇게 댓글로 계속, 어, 리딩을 좀 도와드리고 있는데, 어, 그 장전에 한 일곱 시 사십 분부터는 그 장전에 뉴욕 증시가 어떤 동향을 좀 보였는지, 어, 그 어떤 요인들로 움직임을 보여줬는지 그렇게 좀 설명을 드렸고, 그리고 아홉 시부터는, 어, 한화솔루션 우 현재가 팔만 오천 원 기준 매수, 일 차 목표가 팔만 칠천오백오십 원, 손절가 팔만 천 원으로 대응하시라고 알려드리고, 어, 젠큐릭스 현재가 만 팔천삼백 원 기준 매수, 일 차 목표가 만 팔천팔백오십 원, 손절가 만 칠천삼백 원으로 대응하시라고, 어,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아홉 시 삼 분에 휴머시스 현재가 만 구백 원 기준 매수가 알려드리고, 목표가가 만 천이백 원, 손절가 만, 만 백 원으로 대응하시라고 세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피, 코스닥 상승 출발하면서 어, 일 차 목표가 달성, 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차트를 통해서 어, 어떤 움직임을 보여줬는지 설명을 드리죠. 그리고 세 종목 중에 한 종목 수익, 두 종목은 보유 중이다. 어, 수익 종목은 휴마시스, 어, 보유 종목은 이렇게 두 종목이 있다. 이렇게 알려드리고 차트로 이렇게 자세하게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지, 어, 좀, 어, 수익이 어떤 종목이 났는지 이렇게 상세하게 계속 실시간으로 리딩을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리딩을 도와드리고 어, 댓글로 이렇게 계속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있는데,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 어, 단기적으로 좀 수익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게시판으로, 어, 리딩을 받으시면서 종목 추천 받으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저희가 매일매일, 어, 매일은 아니고, 어, 그 저희가 매매에 필요한 그런 자료들을 좀 강의를 해드리고 있는데, 여기, 어, 상단 부분에 여기 주-, 무료 추천 종목 왼쪽 오른쪽에, 어, 주식 강의 자료가 있습니다. 여기서 쭉 내려와 보시면은 저희가 이런 식으로 주식 거래에, 거래를 함으로써, 어, 우리가 좀 알아야 되는 부분들 이렇게 상세하게 자료를, 강의 자료를 만들어 가지고 안내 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 부분도 참고로 하셔가지고 무료 추천 종목이랑 같이 이용하시면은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매일매일 도움을 좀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 어, 들어오셔가지고 도움받으실 수 있도록 하시는 것도 괜찮겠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